어, 안녕하세요. 라떼 아티스트 타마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마르 쌤을 모시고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으로 유튜브에서 타마르 쌤으로 활동하고 계신데 pouring이 아니라 etching으로 활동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음, 제가 처음 이제 라떼 아트를 시작을 했을 때는 사실 pouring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etching을 하게 된 계기가 어, 제 카페를 운영을 하면서 etching을 많이 하게 됐거든요.
네.
그 이유가 이제 아무래도 가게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사진이나 그런 게 많이 필요한데 어, etching으로 뭔가 캐릭터라든지 동물을 그렸을 때 그 홍보 효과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음.
그리고 실제로 그거를 적용을 해봤을 때도 굉장히 제가 운영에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네.
어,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조금 다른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러한 기술들을 다른 분들에게 좀 가르쳐 드리고 싶어서 pouring보다는 etching에 좀 중심을 둬서 지금까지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유튜브 말고 활동하고 계신 분야가 있으신가요?
어, 네. 지금 페이스북에서 인스타그램으로 이렇게 건너오는 시점에서 초창기 그때 제가 라떼 아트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인스타그램을 이제 같이 시작을 하면서 지금까지 활동을 라떼 아티스트 타마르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유튜브는 지금 시작한 지가 이제 삼 주, 사 주밖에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초창기로 해서 열심히 배우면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가끔 이제 블로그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아카데미나 뭐 회사 같은 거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대표님이셨네요.
숨, 숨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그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라떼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계신 거라 말씀이신 건가요?
<laughs> 음. 네, 이제 커피를 시작할 때부터 이제 라떼 아트를 시작을 했으니까 벌써 십오 년 정도가 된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면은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그럼 수강생 분들도 꽤 많이 오시겠어요?
어, 네네네네.
그럼 전반적으로 etching 교육을 배우러 오시는 건가요?
감. 어, 일단은 그분이 원하시면은 원데이 클래스로 etching으로 중심적으로 가르쳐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라떼 아트 클래스에서는 어, etching도 사실상 그 기본적인 시작이 pouring이 어느 정도 기반이 돼야지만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기본적인 뭐 하트라든지 아니면 뭐 튤립이라든지 로제타 이런 것들을 같이 배우고 나서 그 원하시는 그 수강생의 어, 창작 도안을 가지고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연습을 해서 두 가지를 동시에 같이 배우고 이렇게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pouring이랑 etching이랑 이렇게 동시에 해서 라떼 아트를 만들 수도 있나요?
어, 그럼요. 어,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어디에 더 치중이 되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pouring으로만 할 수도 있지만, 이제 간단하게 pouring을 많이 하고 간단한 etching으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저처럼 간단한 pouring을 가지고 그 베이스를 가지고 복잡한 etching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차피 다 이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기가 응용해서 할 수 있는 분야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유튜브 영상을 몇 개 보니까 심플한 것도 있지만 좀 디테일이 딥한 캐릭터들도 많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혹시 전공이 미술이셨는지.
아, 사실 저는 전공은 미술은 아니고요. 저는 심리학 전공입니다.
어.
놀랍네요.
<laughs> 어, 근데 이제 제가 사실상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지는 못해요, 실질적으로.
네.
그래서 뭐 주위 분들은 정말로 제 그림 실력이 발로 그렸냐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그림 솜씨가 좋지는 않았는데, 어, 라떼 아트에 들어가는 그런 도안들은 제가 진짜 하나의 도안을 그리기 위해서 종이에다가 이제 뭐 빈 종이 같은 데다가 수십 번, 수백 번 연습을 해가지고 그런 도안이 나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 저같이 잘 못 그리는 사람도 이 정도로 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뭐 미술 전공자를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미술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그렇게 미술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충분히 연습만 하면은 저 정도까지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면은 에칭 교육을 어느 정도 받아야 실력이, 아, 이 정도 되면은 부끄럽지 않고 손님께 낼 수 있겠다, 이런 기준치가 있을까요?
음, 어, 일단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에칭 같은 경우에는 간단한 pouring, 특히나 뭐 원 같은 것만 그릴 줄 알면은 펜터치로 그림을 그려서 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루만 배우셔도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정말로 자기 자신이 아, 어느 정도로 실력을 키웠다라고 생각할 정도면 아카데미에서 제가 봤을 때 통계적으로 한 사 회에서 오 회 정도를 하셨을 때 그런 기분을 느끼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한 사 회, 오 회 정도 받으시면은 어느 정도 실력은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어, 그럼요. 근데 여기서 뭐 아무리 재능이 없으셔도 충분히 실력과 그런 부분은 어, 노력으로 아니면 연습량으로 커버할 수 있는 게 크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얼만큼 연습을 하냐에 따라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라떼 아트를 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저희 구독자님들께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라떼 아트를 할 때 그 중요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많은데 굳이 이렇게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역시나 라떼라는 음료 자체가 베이스가 우유이기 때문에 우유 스팀의 질이 그 라떼 아트를 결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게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고. 어, 실제로 양질의 라떼 아트와 양질의 스팀의 질과 그 다음에 자기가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스팀 우유의 거품의 양을 가진다고 하면은 어, 특별한 바리스타 손기술이 없더라도 하얀 거는 무조건 띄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어, 저를 포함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우유가 아니라 스팀이 아니라 실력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게 아니었네요.
그렇죠. 바리스타의 실력이라든지 바리스타의 손기술은 사실상 그냥 하얀 거를 띄울 수 있는 거라고만 따졌을 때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요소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요소는 나중에 다양한 패턴이라든지 뭐 하트라든지 로제타를 그릴 때, 어, 그럴 때 이제 적용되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로 중요한 요소는 스팀 우유의 질, 그리고, 어, 의외로 에스프레소의 질이, 어, 두 가지가 만나면은, 어, 하얀 거는 하얀 거품은 바로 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바쁘실 텐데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백 분, 타마르 쌤 티비 백 분 구독자님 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은 백 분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정말로, 어, 이렇게 어렵게 저를 관심을 가져주셔서, 아, 너무 큰 힘이 되고 있고, 어, 앞으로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아니면 또 이제 앞으로 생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좀 더 양질의 촬영과 그 다음에 좀 더 연습하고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그럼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아, 갑자기 훅 들어온 질문이라.
아, 근데 좋았어요. 또 바뀌었어요?
왜?
아, 뭐야, 진짜로?
아, 선생님, 아, 머리 아파. 안 되겠다. 야, 이거 왜 빠져있어? 이거 왜 빠져있어?
어, 근데 처음에 끼신 거 아니에요?
이거 이게 찍혔지? 아니, 근데 왜 아무도 못 봤어? 이거 계속 채팅하면서.
아, 무서운 거였네.
야!